봄을 만끽하러 경북 김천에 있는 연화지를 찾아갔습니다. 사실 와이프가 가자는 대로 따라가긴 한 건데 기대도 안 했는데 생각보다 아름다워서 놀랐습니다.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도 역시 아름다운 곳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. 야경이라 그런가 정말 멋있지 않나요? 커플, 가족 할 것 없이 꽤 많은 인파가 몰려 있었는데요. 코시국이라 마음껏 구경 못할 분들을 위해 제작한 영상입니다. 제 채널 구독자님들은 모두 예쁘고 잘생긴 분들임을 알고 있기에 절대로 애인이 없어서 벚꽃 구경 안 간 게 아니란 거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살다 보니 정말로 연애를 안 한다고 절대 이상한 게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89년생인 제 친구들 중에서도 결혼한 친구는 손에 꼽힐 정도로 결혼을 늦게 하자, 즐기다 결혼하자 이런 주의인 것 같아서 이게 저희 세대의 사회적 흐름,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 어른들께서도 너무 뭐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. 다 때가 되면 갑작스럽게 결혼하고 그러더라고요. 단지 지금은 아직 때가 안 왔을 뿐. 다시 여행지 이야기로 돌아가서 김천 연화지는 물에 둥실 떠있는 벚꽃잎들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. 올해는 벚꽃 구경하기엔 조금 늦은 감이 있으니 내년을 기약해서 꼭 애인이 아니더라도 소중한 사람과 함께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전 고등학생 때 학교에서 낙화라는 국문학 작품을 배웠었는데요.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알고 가느니 분분한 낙화가 아름답다고 하던데 저는 낙화잎보다는 활짝 핀 청춘, 현재의 벚꽃, 만개한 꽃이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과 공대생이었나 봅니다. 근데 또 본업은 이과 공대와는 전혀 관련 없는 걸 하고 있으니 인생사 뜻대로 되지 않고 한치 앞을 알 수 없어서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있을 10대, 20대, 30대 친구분들도 취업 걱정, 집안 걱정, 친구 걱정, 돈 걱정 등등 고민이 정말 많을 텐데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벚꽃의 꽃말 중 하나는 삶의 아름다움이라고 합니다. 벚꽃의 꽃말처럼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처럼 보일 수 있어도 멀리서 보면 꽤나 재미있던 희극이란 말도 있잖아요. 저 역시 어릴 땐 또래에 맞지 않게 연탄으로 난방을 해결할 만큼 엄청 가난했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다 재미있던 어린 날의 추억인 것 같아요. 오늘 랜선 구경하신 만개한 벚꽃들처럼 여러분께 좋은 일만 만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